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도지코인인데요. 현재 큰 상승 이후에 도지코인이 약간의 하락 나오고 있는데요. 저는 추가 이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약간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러한 도지코인이 고래 매집에 머스크 효과까지 400% 상승 랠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 대한 ETF는 진행이 되고 있고, 2025년 이 도지코인 ETF 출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현물 ETF에 대한 출시로 인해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이러한 내용이 가장 중요한데, 여러분들이 이 기대감이 들어오게 됐을 때 이 가격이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이러한 기술적 요인보다는 이 사람들의 관심 받게 됐을 때 엄청난 폭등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실제로 이러한 일론머스크의 도지코인이 2025년에 이 1달러 도달할 수 있을까라는 기사 내용도 나오고 있고, 도지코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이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홀딩 하셔야 한다고 보고 있는데, 이 도지코인이 단기간에 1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도지코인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100% 지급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, 2등분에게 1000만 개, 3등분에게 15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지금 모든 분들에게 100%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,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지코인 400% 이상 뛰어오르나 머스크업은 도지코인 전망 관심에 대해서 폭발적인 이유가 나왔다라고 합니다. 현재 트럼프가 이 새 SEC 위원장의 폴 애킨스 전 SEC 위원을 지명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래서 이제 SEC 위원장이 친가상자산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있는 이 애킨스가 만약에 위원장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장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, 또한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이 현재 이 도지캐스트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하며 이 도지코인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장 분석가 이 도지코인이 400% 이상 상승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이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요. 현재 자료 보시면 도지코인 이전 패턴과 동일하게 급등 구간에 직면해 있습니다. 지금껏 나왔던 상승 패턴대로라고 했을 때 1차적으로 1달러까지 도달하면서 신고가 갱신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, 추가적으로 2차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 불장이 찾아오게 됐을 때 비트코인이 2배 오를 때 알트코인들 5배 오르게 되고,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10배씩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전에 현재 이 구간에서 미리 담아 두셔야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러한 이슈도 지금 도지코인 홀더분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대응하셔야 하는데, 제가 앞으로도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이밍이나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, 이 도지코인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